안녕하세요. 오늘은 약간 추천템을 소개를 해드리면서 베이지 톤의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아, 오랜만에 찍으니까 엄청 어색하네요. 지금 선크림까지 발랐고 바로 첫 번째 저의 최애 추천템은 더샘 컨실러인데요. 이거는 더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 일 호 코렉트 베이지 컬러고, 제가 알기로는 이거보다 한 개 더 밝은 컬러가 있는데 그거 나오기 전에 이걸 사가지고, 근데 이것도 잘 쓰고 있어요. 저도 피부가 좀 밝은 편이긴 한데 나쁘지 않다. 저 제가 생각보다 제가 은근히 다크서클이 좀 있는 편이어서 베이스 하기 전에, 파운데이션 올리기 전에 이걸 한번 깔고 파운데이션 올리면 다크서클이 커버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요거 두 색상이 이제 다크 가릴 때 쓰는데 사실 뭐 하나만 쓰진 않고 둘이 그냥 번갈아 가면서 그냥 쓰고 싶은 걸 쓰기는 해요. 근데 아무래도 요 조금 더 진한 연어빛이 다크 가리는데 더 좋긴 하겠죠. 요거를 이렇게 브러쉬에 약간 덜어서 다크서클에 올려줍니다. 제가 한 번 했는데도 벌써 약간 차이가 보이시나요? 그래서 약간 범위가 좀 넓은 다크서클이어서 이렇게 하고 베이스 올려주면은 베이스를 하고 얘를 올렸을 때보다 조금 더 깔끔하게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아까보다 훨씬 이 다크가 가려졌죠. 그리고 제가 눈을 어렸을 때 많이 비벼가지고 여기 눈 주변이 살짝 어두워요. 그래서 이런 데도 약간 얇게 거의 안 올린다시피 눈 주변 컬러를 살짝 보정해주는 느낌? 그리고 이게 조금 또 좋은 게 초록색도 들어있어요. 초록색 같은 경우에는 붉은기를 가려주잖아요. 제가 얼굴에 붉은기가 조금 조금씩 있어요. 뭐 코 옆이나 이런 데 가끔 트러블 올라오면 이런 데도 저는 파운데이션 올려주기 전에 한 번씩 corrector로 커버를 좀 해주는 편이에요. 근데 이런 거는 사실 파운데이션 올리면서 조금씩 벗겨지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이렇게 이 주변에 있는 붉은기를 잡아놓고 파운데이션을 하고 커버를 하는 게 좀 더 깔끔하더라고요, 메이크업이. 이런 코 옆에 붉은기도 근데 정말 얇게 해야 돼요. 정말 얇게. 얇게 해도 가려지거든요. 이걸 두껍게 하면은 다 껴버리기 때문에 나중에 이렇게 이게 이제 저의 첫 번째 추천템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다음에 파운데이션 올라, 올려줄 건데 오늘은 약간 베이지 톤에 좀 화사하면서 차분한 메이크업을 할 거기 때문에 베이스를 조금 밝게 해줄게요. 이제 일 차로 한번 깔아줬고요. 이 차로 이 글로우 컨실러를 사용해서 중앙을 조금 밝혀줄게요. 이렇게 하고 다크를 한 번 더 가려주는데 이 선져 있는 부분을 한 번 더 커버를 해줄 거예요. 요거는 루나 롱래스팅 팁 컨실러 영 점 오 호 포슬린입니다. 요거를 이런 조그만 브러쉬를 써서 딱 선만 가려줄 거예요. 저는 이 선이 남아있으면 되게 확 피곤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항상 커버를 해주는 편입니다. 여기 딱 거울을 보고 여기 딱 선져 있는 부분에 얇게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차이가 보이나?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주 얇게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혼자 있는 부분이 좀 커버가 됐죠? 저는 이거 남은 거를 그대로 사용해서 이런 잡티 같은 것도 커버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베이스는 끝입니다. 깨끗하게 그냥 밝게 베이스를 해줬고요. 저는 파우더를 항상 하기 때문에 두 번째 추천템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쉬 파우더입니다. 저는 이런 외곽이나 이런 데 쉐딩 들어가고 그런 데는 파우더를 확 잡아줘야 안 뭉치고 고르게 발색이 되니까 항상 해주는 편인데 촉촉한 피부 표현을 해도 외곽이나 눈 주변에는 항상 파우더를 해주거든요. 근데 이 파우더가 유분기가 딱 잘 잡히고 되게 얇고 투명하게 올라가서 올해 이거를 정말 많이 썼어요. 맨날 쓰고 재구매까지 했던 아이템이어서 이것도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파우더는 퍼프를 쓰지는 않고요. 뭔가 퍼프를 쓰면 양 조절도 잘 안 되고 얼룩덜룩하게 발리는 것 같아서 저는 브러쉬를 이용해서 외곽 위주로. 이마는 제가 앞머리가 있다 보니까 좀 눌러주는 편이에요. 머리카락이 붙으면 불편하잖아요. 이렇게 외곽을 진짜 부드러울 정도로 보송보송하게 잡아주고요. 약간 남은 양으로 눈, 눈 주변이랑 눈썹 쪽 하고 코 쪽까지 살짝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불필요한 유분이 잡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항상 해주고요. 눈썹을, 눈썹을 그려줄게요. 눈썹은 그냥 자연스럽게 좀 밝은 컬러의 브로우 카라를 스크류에 약간 묻혀서 살짝만 눈썹을 밝혀줄게요. 이제 섀도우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요 홀리카 홀리카의 마이 페이브 무드 아이 팔레트 포린 오트 컬러 이런 느낌이고요. 이걸 한번 사용해줄게요. 언더에도 그다음에 약간 이 컬러, 여기 살짝 펄이 은은하게 들어있거든요. 요거를 살짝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해주고 밑에 있는 음영 컬러를 이용해서 약간 음영을 줘, 줘볼게요. 이쪽에도 살짝 음영을 줄게요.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섀도우로 음영을 줬고요. 그다음에 언더에 살짝 부피감을 주기 위해서 조그마한 브러쉬로 언더 점막 쪽에 음영 섀도우를 넣어줄게요. 애교살을 살짝 그려줄게요. 저는 또 애교살 없이 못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줬고요. 이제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 아이라인은 부드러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섀도우를 그려줄 거예요. 저는 평소에도 섀도우를 그리는 걸 좋아하는데 여기서 또 추천템이 있어요. 저희 세 번째 추천템! 이건 홀리카 홀리카 마이 페이브 피스 아이섀도우 투샷 아메리카노. 아마 이거는 유명해서 제가 추천하는 거 다 유명하긴 해요. 근데 아무튼 이거 유명해가지고 아실 것 같은데 여기 라인 블렌딩하거나 뭐 라인 그릴 때 되게 이래저래 유용하게 쓰기 좋은, 지금 더러워진 거 보이시나요? 저희 추천템입니다. 이걸로 라인을 그려줄게요. 점막은 따로 안 채울 거고 그냥 자연스럽게 블렌딩 되는 라인을 한번 그려줄게요. 저는 여기 뒤쪽에 쌍꺼풀이 이렇게 두껍게 약간 막혀있기 때문에 여기를 살짝 이렇게 그려서 터줘야 돼요, 라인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반대쪽도 약간 이렇게 일단 그려줬고요. 이거를 좀 더 블렌딩을 해줄게요. 이렇게 라인을 그려줬고요. 속눈썹을 한번 해줄게요. 속눈썹. 뷰러를 찝어줄게요. 이렇게 뷰러를 찝어줬고요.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이거는 에스쁘아 노머징 마스카라 워터프루프.
이런 트위저로 약간 정리를 해줄게요. 저는 원래 가닥가닥 속눈썹을 좋아하긴 하는데 오늘은 조금 그거보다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마스카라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줬고 불고데를 좀 해줄게요. 조심해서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좀 약간 뭉쳐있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해줬고요. 이제 언더를 조금 섀도우랑 하이라이터랑 좀 해줄게요. 자, 이제 몇 번째지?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 네 번째! 네 번째 추천템입니다. 바로 이 투 슬래시 포 음, strobing face cube. 이거는 피치 컬러고 사실 원래 이 화이트 컬러, 화이트, 화이트 컬러도 정말 잘 썼거든요. 제가 이사배님을 조, 좋아해가지고 이거 나왔을 때 샀는데 진짜 이거는 이렇게 펜 보일 정도로 많이 썼어요. 근데 오늘 메이크업에는 이 피치 컬러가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피치 컬러를 써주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하이라이터가 있고 이렇게 파우더, 약간 이렇게 좀 밝혀줄 수 있는 파우더거든요. 그런 것도 들어있고 이것도 똑같아요. 근데 얘는 하얀 색깔. 이거를 쓰면 되게 극적으로 이런 데나 눈밑이나 뭐 이런 볼페임, 저도 볼페임 좀 있는 편이어서 이런 데다 쓰면 되게 하얗게 딱 되면서 화사해지거든요. 얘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버전? 보라 색깔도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이렇게 두 컬러. 오늘은 이 피치 컬러를 한번 사용해줄게요. 이 페이스 큐브는 구매하면 이렇게 브러쉬를 두 개를 줘요. 요거는 약간 요런데 요런데 하는 브러쉬고 이건 약간 눈에 하이라이터나 이런 앞머리 이렇게 하는 브러쉬인데 요거 브러쉬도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완전히 추천템이다. 그래서 좀 자연스러운 거 좋아하시면 이 피치 컬러 추천드리고요. 음, 나는 확실하게 뽀용한 거 좋아한다 하시면 화이트 컬러 좋아요. 그래서 일단 언더에 하이라이트를 좀 줄게요. 이 하이라이터로 끝에 살짝 붙여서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딱 애교살이 <laughs> 하고 눈 앞머리도 약간 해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앞머리도 조금 해줬고요. 블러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블러셔는 지금 여러 가지 고민 중인데 조금 차분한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서 몇 개를 가지고 왔어요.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베네피트 거고요. 골드러쉬 미니. 이걸 한번 써볼게요.
이걸 하다가 이 투 슬래시 포 올오버 페이스 블러쉬 dim 베이지 같이 섞어서 했어요. 이거는 진짜 약간 베이지 컬러. 이거만 쓸 걸 그랬나? 저 이렇게 감싸는 듯한 느낌으로 한번 넣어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도 오늘은 조금 뽀용한, 뽀용한 느낌의 차분한 베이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요거 페이스 큐브로 눈 아래쪽 여기도 살짝 잡아줄게요. 요 브러쉬를 쓸 거고요, 이번에. 애교살 아래 하고 여기 팔자 쪽도 약간 유분기 잡아주듯이 해주면은 좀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전 여기도 약간 칙칙해서 이쪽도 약간 파우더로 갈켜주고 쏙 들어온 부분 이렇게 해주면은 이게 은근히 효과가 게, 꽤나, 꽤나 좋아요. 이렇게 해주면은 화면으로도 확실히 <clears throat> 이게 보정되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해주고요. <clears throat> 이런 느낌. 이제 언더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언더는 약간 브라운. 이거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브라운 컬러고요. 이걸로 언더 좀 살려줄게요. 언더 중앙 위주로 또다시 등장한 트위저. 언더도 약간 뭉친 느낌? 불고데를 해줄게요. 이렇게. 이거는 롬앤 베러 댄 컨투어 그레이 쿨 컬러고요. 저는 약간 턱이 있기 때문에 턱 쪽부터 이런 볼살도 약간 들어가지고요. 광대도 좀 있기 때문에 약간 블러셔랑 연결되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줬고요. 코 쉐딩을 해주겠습니다. 음, 코 쉐딩은 요거랑 요거 좀 섞어서 해주는 편이에요. 조명이 너무 밝나? 너무 이렇게 얄쌍하게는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또 엄청 얄쌍한 코는 아니어서 그냥 코 모양 비슷하게 맞춰서 여기 끝에 조금 모아주고 그 정도? 아까 사용했던 이 페이스 큐브로 하이라이터를 좀 해줄게요. 이게 또 하이라이터 코끝이랑 이런 데 하기도 괜찮아요. 약간 진주 펄 느낌 코. 저는 코가 조금 짧으니까 약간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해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응, 콧대도 이쪽이 꺼져 있으니까 이쪽에다가 해주고 약간 이런 느낌. 예쁘죠? 이거는 또 여기 하이라이터 있는 부분이랑 이 파우더 부분이랑 섞어서 해도 자연스럽게 예쁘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강력 추천템이에요. 여기도 약간 연결, 연결. 아, 예쁘죠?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립을 발라보겠습니다. 립도 정말 고민 중이어서 이것저것 들고 왔는데요. 어떻게 하면 약간 이 베이지 느낌을 낼 수 있을지 일단 한번 발라볼게요. 요거는 다섯 번째 추천템! 비바이 바닐라 스머징 립 펜슬 삼 호 salmon 누드 컬러고요. 제가 입술이 약간 이 라인이 되게 선명해요. 지금 파운데이션을 좀 누르긴 했는데 그래서 요거를 하면은 요게 되게 약간 요런 약간 베이지빛 salmon 이런 컬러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립 라인을 정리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오히려 좀 진한 컬러로 립 라인을 따버리면은 조금 입술이 너무 두껍거나 뭐 먹고 번진 느낌이 좀 들어서 요 좀 연한 이 립 펜슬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저 같은 입술을 가지신 분들들이 추천드려요. 이걸로 이렇게 약간 제 입술을 죽여주는 색깔이어서 이거 좋아해요. 이거는 롬앤 Blur Fuzzy Tint 워밍업입니다. 워밍업. 그리고 요거는 인가, 인가의 Water Glow Lip Tint Bare Peach 컬러입니다. 베어 피치. 일단 이렇게 이 정도 하고 머리를 마저 하고 오겠습니다.